세라핀 역시 수호자지. 아, 수호자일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니요, 지금 자랭 중이에요, 자랭.
30.
어, 씨발 새끼야! 아, 씨발놈아! 아, 말 걸어서 죽었잖아. 아, 저 새끼들. 솔랭 자랭하고 있는데, 아, 지금 저 친구 때문에 죽어가지고 지금 살짝 흥분해버렸네요. 죄송합니다. 미니언 먹으러 올 때? 헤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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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니언을 먹어? 건방진 녀석들. 두 대 맞고 이제 정신 차린 거지. 워윅 가볼까? 워윅 달려! 아, 뭐야? 거나 지워봐. 어? 엥? 도와줄 수가 없어. 아, 빠져, 빠져, 빠져. 아, C8. 어. 물음표 핑 하나 찍어줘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뭐야. 형님, 쉴드, 쉴드! 근데 형님, 쉴드!
적을 당했습니다.
아, 나 베인만 살리면 돼.
더블 킬.
뭐야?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어? 아, 조졌다.
적을 뛰고 있습니다.
아이, 저 새끼 진짜.
적은 전세 아군이 당했습니다. 패배.
뭐라는 거야? 저런 미친놈을 봤나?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? 혹시 셋이 트리오신가요? 그렇구나. 하하, 죄송합니다. 오해했네요. 못하니까 이 티어죠, 저도.
고백할게 그대만의 남자란 걸. 와우 예예 예예. 한 마리 먹을 수 있지. 한 마리 먹을 수 있지. 다음 1레벨 힐교환을 할 수 있지. 야, 비에고! 뭐야, 비에고 뭐야? 너 뭐야? 너 왜 좀 치는데? 비에고 너 왜 도대체 좀 치는 건데? 뭐야? 너무 많이 맞잖아. 뭐야? 야, 이것도 끊겨? 18 이거 존나 억울한데? 야, 너 혼자 도망가면 안 되지, 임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도망? 도망?
전장의
야, 지린다. 안돼, 안돼. 아군 당하지 마. 저 새끼들 도망가야지. 너네 도망가야지. 형님 빨리 먹읍시다. Nice, nice, nice. 뭐야, 뭐야? 뭐한 놈이야? 아, 형님 계속 싸울까요? 아, 씨발. 나이스, 나이스. 비비고, 비비고 가자!
전설의 적을 처치.
아, 나 MP가 없다, MP가 없다.
더블 킬.
아칼리 왔어.
전설의 출현.
야, 미친. 레드 먹을 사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뭐야? 야, 이거 너무, 자식들. 근성이 없네. 근성이 없어. 좋아. 아주 좋아.